이렇게 미인하고 지금 내가 뒤지잖아.
아유, 제가 지금 밑으로 와요, 어머니 지금. <laughs> 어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셨어요?
그지? 나요?
아까 50대 중반은 우리 친구한 거로 하고.
뭐, 했고, 이제 진짜 나이는 88.
네. 네네. 어쩐지 팔팔하셨어.
그럼 88하지 나야 뭐.
<laughs> 언제 오셨어요, 어머니 여기?
오래됐어요, 아무튼.
오래, 어머니 여기 생긴 지가 오래 안 됐어요, 지금.
맞아.
<laughs>
여기 생기고 아마 세 번째나 네 번째 됐을 거야 같아요.
바로. 그러셨구나.
응.
어머니 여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우리 아들이 저기 이거 보고선 여기가 좋다고 보내줘서 왔지.
네. 아, 그러셔. 그럼 그 전에는 어디에 사셨어요?
강남 도곡동.
네. 도곡동.
예.
아, 그럼 집에서 그냥 사신 거예요?
집에서 살았지요. 영감하고.
아, 그럼 지금 아버님하고 같이 들어오신 거예요?
예, 예. 그런데 따로따로 살아요.
아, 그건 왜 그러실까요?
돈이 많아서 그러지. <laughs> 그렇잖아. 내가 번 돈 내가 쓰고 가야지.
아, 그니까요.
그래.
그 아버님이 자꾸 어머니 있는 데로 오시려고 안 하세요?
내가 가요. 우린 거꾸로 됐어. 어.
아,
아, 옛날에 조그만 이제 농장이 있어요.
네. 네.
그거 가던 습관 때문에 간다고 뛰쳐나가는 거야. 여기 사람들이 붙잡고 안 된다고 난리치지요.
안 된다고. 아, 그러시구나.
그럼 또 내가 가서 또 이렇게 지켜주지, 이제. 당신 최고요, 최고요 하고. 그래가지고 눌러 앉게 만들고, 예.
가지 말라고. 아, 그러시구나.
그런데 같이는 못 있어.
아, 아,
불편하지. 자기 혼자 있어야 마음대로 노래도 부르고 제 마음대로 하잖아. 그러니까 각자 있어. 3층에 있고 나는 5층에 있고. 예.
어머니 선글라스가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 항상 이렇게 쓰고 계세요?
아니.
그걸 왜 쓰셨을까요, 오늘?
이거 쓰고 나왔죠?
네네.
저기 뭐 세일한다고 그래서 거저주는 거나 있나 하고 갔지. 그랬더니 넘어져서 둘이 같이 오다가 하나 넘어지니까 같이 넘어져.
같이 넘어졌어.
예.
아울렛 가셨다가.
예, 아울레. 근데 이게 더 매력이 있다는데.
예. 제가 지금 막 그 말 하려고 했는데 어머니 먼저 하신 거예요.
그러게, 먼저.
예.
그래서 매력이 있다고 그래서 또 내가 이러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전부 이렇게 또 화장을 하대.
아유.
그래서 여기 와서 내가 이렇게 농담도 잘하고 뻥이라고 날 보고 그래서 <laughs> 나하고 밤낮 만나면 뻥뻥 그래.
뻥, 어머니? 응, 뻥.
뻥이라고.
두 분이 친구신가 봐요.
그 재밌잖아요, 서로가.
아, 그러니까요.
그럼 좋은 말 하면은 한정이 있잖아.
그렇죠.
그래 여기 오는 사람들을 내가 대체적으로 이제 통계를 내보면 첫째 만나면은 나이가 몇이시오 그거 묻고, 두 번째는 우리 아들이 몇이고 딸이 몇이고, 아들이 있는데 첫째 아들은 50평 살고 둘째 아들은 30평 뭐 이런 얘기.
딸이 몇이고.
이제 그럼 이제 그걸 또 받아주지 이제 내가.
그러면은 아주 신이 나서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런 재미로 사실 여기 들어오지.
음, 네.
그리고 또 여기 와 보니까 처음에는 방에서 안 나와가지고 전부 밥들을 갖다 먹였어, 여기서.
네,
그런 게 요새는 제 나와 오히려. 나만 나오면 제 모여요, 4층에.
재밌으니까 어머니하고 얘기하려고.
그리고 나는 그냥 농담을 잘하거든. 그 농담 맛에 나한테 자꾸 사람들이 꼬이되니까 내가 여기서 느끼는 건 뭐냐면은 어디를 가나 자기가 노력하면 사람이 생기고 자기가 아유 이게 뭐야 하고 하면 한 없어.
음, 어, 네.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내가 재밌다고 다 모여요. 여기 사모님도 나 때문에 이렇게 아주 나만 만나면 뻥 뻥 하면서 우리 농담하지.
음.
이렇게 재밌잖아.
그리고 이렇게 살아야죠, 어머니.
예.
그죠?
아, 이렇게 살지. 이게 나머지 인생 얼마나 살겠다고 그걸 뭐 그만 부리고 나는 옛날에 뭐 했다.
맞아. 아,
옛날 얘기해 뭘 해.
맞아요. 맞아. 왕년에 얘기해봐야 뭐예요.
왕년에 뭘 했으면 대통령 했으면 뭘 해.
어쩔 거야. 그죠?
지금 당장 요 시간이 중요하지. 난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아유, 우리 어머님이 진짜 최고시네.
아니, 진짜예요. 그러니까 받아들이니까 내가 행복해.
음, 음.
예, 난 그거야. 그러니까 하루를 살아도 자기 행복을 자기가 찾아야지 누가 찾겠어.
네.
응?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나는 좋아, 재밌고.
그러니까 어머니 이렇게 세상에 넘어져서 멍이 드셨는데도 멋있다고 지금 따라서 화장한다고 이렇게.
멍이 들어서도 그래, 다들 나 따라서 화장을 요렇게 하고 살더라고.
볼터치를 좀 심하게 다 하시네요.
응?
그죠?
그럼. <laughs>
<laughs> 아유, 너무, 너무 즐겁고 좋네요.
예, 아주 좋아.
기분이 얼마나 좋으신 거야.
아니, 그리고 여기가 오면은 자기도 여기다 적응을 해야지.
네. 그렇죠.
어떻게 거기서 100%를 해주겠어?
맞아요.
어? 그러니까 우리는 뭐 아무 데가나 적응하고 사니까 내가 편해.
음, 그렇죠.
뭐 투정투정 할 거 없이 지가 여기에 맞춰야 해.
음,
예, 난 그렇게 생각해요.
음. 아이고, 참.
그러니까 즐거워, 나는.
에, 얼굴에 써 있어요, 어머니.
예, 써있죠?
네.
<laughs> 그러니까 너무 좋아.
예전에 그 강서타워라고 실버타운이 있는데 거기 갔더니 귀여운 할머님이 한 분 계셨어요.
예.
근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나사 하나 풀고 살아야 된다고.
맞아요. 어디 가나야. 그건 자기 행복은 자기가 누려야지.
그러니까요. 음,
어떻게 이 많은 사람을 다 그걸 맞추겠어, 그지?
그러니까요. 음,
그렇지만 여기 있으려면은 여기에 나도 맞추고 상대도 나를 맞춰야지.
음, 음.
그러면 난 그렇게 생각해서 너무 좋아요. 응.
이제 실버타운은 어머님 연세가 있으시니까 못 들어가시고, 근데 사실은 또 요양원은 가기 싫잖아요.
예.
우리가 아직 요양원 가실 또 그런 처지도 아니시고.
그럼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잖아. 응.
근데 어떻게 여기를 이렇게 딱 발견해갖고 안성맞춤으로 딱 들어오셨네.
우리 아들이 부산에 있어요. 근데 걔가 뭐 이렇게 두들겨 가지고 여기를 알려가지고 와.
네. 아, 예.
근데 걔가 부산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금요일이면 와요.
어머나 세상에.
어.
예.
그래서 아주 참 내가 행복해.
그러시네요.
뭐 가져오면 거기 요새 귤이 새로 나온 게 요 금요일 날은 이제 그거 가져온다 그러고 뭐 그러면 기대가 되잖아 또.
음, 아,
그럼 또 그거 기대하면서 가져오면 같이 또 나눠 먹고 얼마나 재밌어. 그럼 행복해요 나는.
아유, 어머니 너무 행복하시겠다. 와.
예.
아버님은 연세가 어떻게 되셨어요?
92인가?
92.
응.
아이고, 다 정정하시죠, 아버님도?
저기, 예. 아버지는 지금 3층에.
아, 조금 아프신가요, 그럼?
아니, 안 아파요.
어.
3층에 6호인가, 거기가?
<laughs> 알고 싶지 않아. 그죠?
아니, 왜냐면 몰라야 해, 서로가. 서로 몰라야 행복하다고. 보고 싶으면 가면 되지, 뭘. 뭐, 이 안에 있으니까, 그죠?
네.
한 방을 같이 안 쓰니까 괜찮아. 한 방을 같이 쓰면 싸울 것 같아.
그렇지.
예, 아무래도 부시럭 그리고 또 목욕한다고 뭐 우쩌고 하니까 그래서 따로 있어요.
네. 또. 네, 오늘 배웠어요, 이제 어머님한테.
왜? 뭘 배워?
공빠님, 우리 나중에 같이 들어가더라도 이렇게 쿨하게 따로 사는 걸로. 좋네요.
어떻게 되셔?
부부예요.
그래요? 이렇게 미인을 얻으신 거 보니까 능력이 있으시다.
<laughs>
이렇게 미인을 어떻게 만나? 아니지?
아, 근데 우리 어머니 최고야.
진짜 부부야?
네, 저희 딸.
딸?
<laughs> 저희가 어머니.
처녀 같아?
아, 정말요?
어.
아유, 가서 그러니까 뭐 좀 사와야 되겠네, 가서. <laughs> 우리 어머니 너무 재밌으시다.
아니, 나는 뭐 사오는 거 안 좋아. 현찰로 되면.
어머니, 여기가 저희가 이제 원래는 실버타운으로 이렇게 노후에 어디서 살까 이래갖고 저희가 실버타운에서 살려고 전국의 실버타운을 저희가 이제 유튜브에 이렇게 다 올리고 있어요.
응. 예, 예. 예.
그런데 그렇게 몇 년을 다녀봤더니 실버타운에 계시던 분들도 나이가 드시잖아요. 근데 요양원 가실 분은 또 아니에요.
그렇죠. 아니고, 그럼.
그리고 또 나이가 요즘은 많으면 또 실버타운 못 들어가요.
그래요?
네, 다 대기예요, 대기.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거기가 이렇게 비어 있는 거예요. 그럼 이런 요 정도에 계신 분들은 어디에서 살지? 이러다가 저희가 요런 후기 고령자 시설이라고 저희가 하거든요.
음,
요런 데가 필요할 것 같다. 그래서 막 찾아가지고 여기를 저희가 유튜브로 올렸어요. 근데 그게 올린 게 한 3개월 됐거든요.
음.
근데 이제 잘하나?
3개월뿐이 안 됐어요.
예. 근데 진짜 잘하나 한번 오늘 불시에 검문 나온 거예요. 암행어사 저희가.
아, 무서운 사람들이네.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지금 밥도 먹어보고. 예.
잘 보여야지 안 되겠어.
아니, 어머님들은 잘 보일 필요 없어.
그렇지. 어머님들은 있는 대로 얘기를 해주셔야지.
그래야지 발전이 되지.
이런 데가 좋은 데가 많이 생기죠.
그럼.
맞아요. 아유, 너무. 근데 와보니까 저희가 이제 그래서 예, 밥도 먹어보고, 근데 밥도 괜찮고, 예, 그리고 뭐 어르신들도 계신 분들 이렇게 좀 보니까 다 편안해 하시고.
아유, 응. 좋지요? 그랬어요? 괜찮아요. 예. 그리고 여기 또 수준이 없는 사람 못 와. 예. 그거는 분명해요. 왜냐면 한 달에 그래도 몇백만 원을 대야 하는데 그거 능력 없으면 못 와요.
네. 그렇지. 네. 그렇죠. 맞아요.
여기서 거저 왜 먹여줘. 그지?
그럼요.
그럼.
여기도 거주할 수 없죠.
아유, 그럼 다 그건데.
그럼요.
그런데 또 잘해주고.
네.
첫째는 우리가 손댈 게 없어.
네. 어.
시간 딱딱 맞춰서 밥 갖다 주지.
음.
또 뭐 시간 맞춰서 프로그램 해주지.
음.
오히려 바빠요, 우리가.
어. 그럼 이제 친구분들이 어머님 그 원래 사시던 곳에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얘가 그렇지, 얘가 어디 갔나 다 그럴 거 아니에요.
또 내가 선전하지, 이제.
그 뭐라고 그러셨어요?
그럼, 여기 좋다는 이제 선전을 내가 많이 하지.
음, 그러셨네.
예. 좋아요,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어머니 진짜 오래 뵈니까.
예, 왜냐하면은 여기는 비슷한 사람들이었잖아. 아주 못 사는 사람도 못 와요.
음, 음,
또 아주 너무 잘 살아도 더 좋은데 저 몇 억짜리로 가. 자기하고 경제적으로 우선 맞아야 하고.
그렇죠.
좋은 게 아무리 많으면 뭐래요.
그럼 나한테 맞아야지.
내 경제하고 맞아야 여기로 오지.
그렇죠.
비슷한 사람들끼리 와요, 여기. 그러니까 좋지.
그러니까요.
그럼.
음.
그리고 여기 오면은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어.
네, 뭔데요?
버렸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어. 첫 번에는 자식들이 보내주는데도 버렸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그러니까 그거는
그래가지고 내가 아, 옛날에 이렇게 내 아들, 딸들한테 버렸다고. 그럼 내가 또 갔다가 또 죄 또 정화시키지, 이제.
음,
버린 게 아니라 좋은데 보낸 거니까 아무 소리 말고 입 좀 자꾸 닫으라고.
그렇지. 예. 어,
그러면 또 그래요? 또 이래.
그럼요.
그래가지고 많이 또 감화시키고 그래서 적응이 되고 이러니까
어. 아유, 어머니 대단하시다.
좋아. 예.
그러니까요. 여기 어머니 알기만 하면 자식들이 사실은 여기 다 모시고 싶지.
아유, 그런데 왜 못 모시느냐?
예. 돈이 없으니까 그렇지.
못 모시는 이유가 경제적으로 이게 허락이 안 돼요.
그렇죠. 예, 맞아요.
예. 첫째는 경제적으로 허락이 안 돼서 여긴 못 모시지. 와보면 다 좋대지 뭘.
그러니까요.
예. 그 싫다는 사람 처음에 와서 날 버렸다고 막 야단쳐.
어, 일로 와보쇼.
그럼 일로 와.
<laughs>
그래서 몇 번, 한 대여섯 번만 하면 다 적응이 돼요.
어,
아, 그게 아니고 여기를 버린 게 아니고 나를 이렇게 호강시키느라고 애들이 버려.
어, 음, 어,
나중엔 전부 좋아해요. 그 방에 밥 갖다 주는 사람들 쟤 이제 나와서 밥 먹어.
어. 여기 누가 오시면 일단 어머님을 만나셔야 돼요.
나 만나야 해. 있는 사람한테 물어봐야지.
그렇지.
여기 사람들한테 보면 좋은 얘기만 해주잖아.
그렇죠. 맞아요.
나는 좋고 나쁘고 다 얘기해 주니까.
어.
그 대신 그래도 여기 좋게 말해주지. <laughs> 그래 내가 살기가 편하니까.
아유, 우리 어머니 진짜 멋쟁이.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누구든지 그래.
어머님은 보니까 어디 가셔서도 행복하실 분이야.
나는 행복해요.
음.
어딜 갖다 놔도 모래사장에 갖다 놔도 나는 뭐 거기 적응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맞아. 네.
근데 이렇게 내오려니까는 나는 깜짝 놀랐어. 어떻게 이런 미인을 만나셨나 하고.
우리 어머님이랑 우리 친구하면 딱 맞을 것 같은데.
조심해. 그러니까.
글쎄 내 말이 그러야.
어머니 아주 딱 좋으시네, 아주.
오자마자 아주 친하게 그냥 딱 붙어. 그래서 아, 능력 있구나 그랬어.
아니, 원래 그렇게 하셔 보니까 기운이 아주 좋으시고 밝으시고.
진짜 잘해줘요. 예, 그것만은 뭐 틀림없는 사실이고.
네, 네.
그런데 이제 한 가지가 나쁜 건 뭐냐 하면은 자식들이 찾아오는 사람 매일같이 와 또 태워다 주고 뭐 밀어주고 되는데 그거 아닌 사람은 부럽잖아, 그것도.
네. 네. 그렇지.
예, 그런 게 좀 있지.
예.
다른 건 다 좋아.
아, 그러니까. 돈다, 뭐 이러죠?
그리고 또 오는 사람들이 거저 안 오잖아. 뭘 사가지고 와요. 근데 오늘 사가지고 오셨어, 안 오셨어?
네. 그렇네요.
안 사가지고 왔지?
그걸 잘못했네, 어머니.
그건 잘못했으면 현찰로 주고 가면 돼.
아.
예. 요거가 최고야. 뭐니 뭐니 해도.
그러네요. 오늘 좋은 말씀 너무 많이 해주셔서 감사해요.
아유, 내가 좋지.
네.
이렇게 와주니까 얼마나 좋아요.
노후에 어디에서 살지 고민인 분,
노후에 어떻게 살지 고민인 분,
부모님 걱정이 되시는 우리 자녀분들,
모두들 이 책을 보셔야 합니다. 노후 전문가로서 7년 동안 공부한 것을 이 책에 담았습니다.
실버타운이 궁금하신 분들은 실버타운 올가이드를, 그리고 그 외 내가 어디에서 살까 궁금하신 분들은 이 두 책은 지금 전국 서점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노후의 집.
영상으로 보시기에 너무 많기 때문에 저희가 책을 만들었거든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